네, 이번에는 또 29번 가겠습니다. 본봉공방분 갈게요. 본봉공방분이 이제 가마가 거의 다 끝나가지고 거의 이제 없습니다. 물건이 없어서 다음 또 소개할 때까지는 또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또 제가 업로드 하겠습니다. 이거는 수제분이기 때문에 두 개가 똑같은 두 개가 힘든 그런 분이기 때문에 특별 주문을 하지 않는 한은 힘듭니다. 또 제가 29번 소개할게요. 29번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10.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너무 예쁘죠? 색감이요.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67,000원 갈 거고요. 네, 이런 분입니다. 색깔 뒤까지 다 요 그림을 그려 놓으셔가지고 아주 예뻐요. 이렇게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그림이 양쪽으로 다 있습니다. 30번 가겠습니다. 30번은 또 이렇게 29번하고 나란히 놓으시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나란히 한번 놔봤어요. 꽃이 같이 놓으면 참 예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나란히 한번 내가 놔봤습니다. 가격은 똑같고 67,000원이고요. 사이즈도 같습니다. 사이즈도 다 같습니다. 요거 한 10.5 정도 보시면 될거예요. 0.5 정도 오차는 있어요. 요거는 또 이렇게 보시면은 뒤까지 뭐 미술을 전공하신 분들이 그린 그림이기 때문에 그림이 퀄리티가 굉장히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마감도 좋고요. 또 붙인 보석도 스와로브스키를 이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또 햇빛을 보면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두 개를 나란히 놓고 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31번 가겠습니다. 31번도 원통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또 아이보리 바탕에 이렇게 보시면 위에까지 꽃이 있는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다리도 한번 봐주세요. 이런 분이고요. 다리도 물구멍 큼직합니다. 얘는 72,000원 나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은 잘 많이 안 나오는 스타일이에요. 사이즈도 좋고 그래서 이게 실질적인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입구는 약간 오그라들었지만 입구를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 9.5 보시면 되고 실질적인 사이즈는 한 12 정도 보시면 12, 13 보시면 되세요. 화분이요. 큼직한 화분입니다. 그거는 31번은 72,000원 가겠습니다. 32번도 이렇게 같이 세트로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나란히 색감도 같고 그래서 분위기가 비슷해서 나란히 놔봤습니다. 요것도 사이즈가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입구로 갔다가 살짝 전쪽을 말아주셨는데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살짝 튀어나온 스타일이고요. 이런 분입니다. 예, 본봉공방분은 이 사장님이 10일 넘게 나옵니다. 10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도예를 전공하신 분이기 때문에 전공자시고 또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다 미술을 전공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림에 대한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뒤도 이렇게 예쁘게 또 해주셨어요. 물마름도 좋고 아주 예쁩니다. 그 다음에 또 33번 가겠습니다. 33번도 꽃그림이에요. 이렇게 꽃그림인데 34번하고 나란히 한번 비춰볼까요? 이렇게 비춰보면 꼭 세트 같은 느낌이 들죠? 한 분이 두 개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33번도 67,000원짜리입니다. 67,000원이고요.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는 거의 다 같습니다. 9.5 보시면 되세요. 요거 뒤 한번 더 볼까요? 뒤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셨고요. 다 뒤에는 그림이 있으면 조금씩 있습니다. 너무 예뻐서 33, 34를 한 분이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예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나란히 놔봤습니다. 네, 봄공방분이 화분을 완성하기까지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공이 많이 들어가는 화분이고 또 이렇게 보시면은 어느 거 하나 부실한 게 하나도 없어요. 다리도 굉장히 튼실하게 다루셨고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또 35번 가겠습니다. 35번은 풍경분 하나 하고, 네, 풍경분입니다. 풍경분이 이렇게 예쁘게, 풍경분이 색감이 참 예쁘고요. 아득한 느낌이 드는 그런 분입니다. 색감 참 예쁘죠? 요거 67,000원 가겠습니다. 네, 36번 가겠습니다. 36번은 이렇게 고양이가 화분 뒤에 난당 숨었네요. 너무 귀엽죠? 오히려 올라가면 전쪽을 살짝 말아주셨어요. 그래도 사이즈는 좋습니다. 사이즈는 괜찮아요. 외경 10cm 나옵니다. 이런 분이고요. 36번입니다. 너무 예쁘죠? 36번은 67,000원 보시면 되고요. 37번 가겠습니다. 37번은 입구가 한 10cm, 10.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분이고 여인이 그림이 있는 그런 분이면서 여기가 살짝 튀어나왔어요. 이렇게 좀 늘려줬습니다. 입구는 10.5 정도래도 화분 실질적인 화분 사이즈는 한 12 정도, 12 내지 한 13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옆구리를 살짝 이렇게 볼륨 있게 늘려준 그런 분입니다. 네, 69,000원이고요. 38번 가겠습니다. 38번도 아가씨가 꽃밭에서 이렇게 들꽃을 따고 있는 그런 느낌, 그런 분위기의 화분이죠. 요것도 69,000원 나가겠습니다. 요것도 볼 쪽을 살짝 늘려줘 가지고 여기가 톡 튀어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화분 사이즈가 큽니다. 실질적으로 화분 사이즈는 입구는 한 10cm 나오고 10.5 정도 나오지만 실질적인 화분 사이즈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분입니다. 69,000원 가겠습니다. 39번 가겠습니다. 39번은 이렇게 소녀가 머리에다가 꽃을 이고 있는 이런 분입니다. 색감 참 예쁘죠? 전쪽을 살짝 말아주셨어요. 요거는 69,000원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 또 40번 갈게요. 네, 40번은 창분으로 하기 좋은 그런 사이즈의 분입니다. 제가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한 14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4하고 높이도 한번 재볼까요? 높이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번은 78,000원 나가겠습니다. 이런 사이즈는 잘 안 나와요. 흔하게 만들지 않는 사이즈인데 너무 예쁘고 꽃도 예쁘고 여기 안에도 물구멍이 시원하고요. 다리도 보면 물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잘 만들은 그런 화분이에요. 너무 고급스럽죠? 이런 거는 세상에 하나뿐인 <laughs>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40번이요. 40번은 78,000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 41번 가겠습니다. 41번도 요거는 75,000원짜리고요. 요것도 본본공방이라고 이렇게 써 있고요. 여기 그림을 전공하신 분들, 전공자들이 만드는 화분이기 때문에 퀄리티가 완전히 뛰어나면서도 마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얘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네, 입구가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75,000원 가겠습니다. 이렇게 창을 심어놓은, 창 같은 거 군생 심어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은 그런 분이죠. 아, 색감 참 이쁩니다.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40번, 41번 한 분이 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그 다음엔 또 42번 가겠습니다. 42번은 약간 목대가 있는 데를 심어주기 좋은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죠? 그림이 너무 예뻐서 제가 보고서는 아, 바지 색감도 너무 예쁘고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뒤쪽에도 이렇게 꽃 처리를 다 해주셨어요. 네, 봄공방분은 뒤도 밋밋하진 않습니다. 42번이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 10cm 조금 못 나와요. 9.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5고 높이는 한 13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런 사이, 그런 분입니다. 요거 78,000원 나가겠습니다. 아주 예뻐요. 진짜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나란히 세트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43번도 이렇게 놓았습니다. 같이 놓았습니다. 꽃다발을 이렇게 묶었죠? <laughs> 전쪽을 살짝 말아주셨어요. 얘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얘는 72,000원 나가고요. 입구 사이즈 내경 한번 볼게요. 내경 한 9cm 잡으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9cm고 높이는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72,000원 가겠습니다. 두 분이, 한 분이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으네요. 너무 예쁩니다. 이런 분은 진짜 하나쯤 소장하고 싶은 그런 화분이에요. 이런 분은 제가 보기에도 <laughs> 너무 예뻐서 저도 자꾸 손이 가는 그런 화분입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는 제가 본봉공방분 소개했고요. 본공방분이 이제는 가마가 거의 다 소진이 돼가지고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한참 기다리셔야 될 것 같고 정성이 많이 가는 화분이다 보니까는 시간이 좀 걸리는 화분입니다. 네, 이번에는 꼬마 공방분 소개하겠습니다. 44번입니다. 요거 신상이고요. 이렇게 또 여기 보시면 4종으로 세트로 나왔어요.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 흙을 또 좋은 흙을 쓰셔가지고 이렇게 그림이 사방팔방으로 있습니다. 뺑 돌아가면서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뒤에까지 해주셨고요. 얘네들은 4종에서 11만 5천원 가겠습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이런 군생신기 좋죠? 큼직한 애들 16 보시면 되세요. 입구 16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입구 한번 재볼게요. 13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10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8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4종을 묶어서 요거는 11만 5천 원에 가겠습니다. 11만 5천 원에 갈게요. 화분이 아주 고풍스러우면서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뒤까지 이렇게 쫙 그림을 그리셔가지고 화분이 어느 쪽으로 놔도 예쁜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이 거뭇거뭇한 흙이 이게 물마름이 상당히 좋은 흙이라 그래요. 그래서 유약칠이 안, 뭐 반쪽거리는 유약칠을 안 하신 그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도 상당히 예쁘죠? 사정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얘네들은 11만 5천 원입니다. 네, 45번 가겠습니다. 45번도 이렇게 4종으로 묶었고요. 이것도 꼬마 공방분입니다. 45번은 4종으로 묶어서 이것도 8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요거 10cm 나오고요. 12 좀 넘게 나옵니다. 얘네들은 또 9cm 넘게 나오고요. 요거는 8cm 나오고요. 얘도 8cm 나오고요. 이렇게 4개를 묶었습니다. 4개 묶어서 요거는 8만 원에 가겠습니다. 4개 묶어서 4종에 8만 원에 갈게요. 저희가 한번 놔보게 됩니다. 이렇게 작은 애도 쑥 들어가서 이렇게 남는 스타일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사이즈가 이렇게 큼직한 애들입니다. 얘네들. 네, 4종에서 8만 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46번 갈게요. 46번은 담비공방분입니다. 색감이 아주 예쁘죠? 요거 창신기도 좋고 군생신기 좋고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얘네들은 개당 35,000원씩이고요. 15.5 보시면 되세요. 15.59, 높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6번, 47번, 48번 색감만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물구멍 큼직하고요. 이렇게 다리도 또 튼실합니다. 얘네들 개당 35,000원씩 나왔습니다. 네, 49번 가겠습니다. 49번은 5종을 묶어서 7만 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당 14,000원씩 계산한 거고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입구 사이즈 보시면 9cm 보시면 되세요. 9cm, 높이는 한 10cm. 얘는 또 키가 좀 작네요. 얘는 9cm고요. 종이컵을 한번 넣어서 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놓으시면 쑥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빨간 포트 넉넉하게 그냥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서 이건 쓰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50번 가겠습니다. 50번 담비공방 롱분이고요. 이렇게 목대인에도 신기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입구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는 한 10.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 한번 볼까요? 한 개당 28,000원입니다. 18.5 정도 나와요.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묶겠습니다. 무료 택배하기 위해서 두 개 나란히 묶을게요. 두 개 묶어서 56,000원에 가겠습니다. 물마름 좋죠? 이런 담비공방분은요. 네, 오늘 또 많은 애들을 또 소개를 했습니다. 1부, 2부로 나눠서 여러 가지 애들 많이 소개했으니까요. 예쁜 애들 들이셔가지고 또 예쁜 애들 빨리 찜하셔가지고 또 행복한 <laughs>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